신한국연방 사계절 애찬가. 돈은 100만 원벌 5월용 만국지폐입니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1월달 백조는 동백꽃 핀 하늘을 바라보고 있구나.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2월달 종달새는 매실나무에 벌레를 바라보네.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3월달 벚꽃은 만개하여 봄의 향기를 뿜어내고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4월달 흑사리에 벌레를 물고 있는 참매를 보면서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5월달 난초는 물가에서 자태를 뽐내는구나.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6월달 목단화에 벌나비가 춤추는구나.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말 같은 씻은 아침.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7월달 홍사리 밭에 멧돼지가 질주를 하는구나. 얼쑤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숙박하게 살아온.
8월달 보름달은 추수를 애고하는 기쁨의 달이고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9월달 꽃 같고 당기는 900리를 퍼주는구나.
소목의
얼쑤 김이나 징징나네. 얼쑤 김이나 징징나네.
하루에 6번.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10월달 단풍은 꽃사슴에 향수를 뽐내는 꽃이구나.
괴롭다
얼쑤 김이나 징징나네.
사건 제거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11월달 동양우는 겨울을 신호하구나.
대형
얼쑤 김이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12월달 우산성 손님이 한 해를 마감하는구나. 얼쑤 김이나 징징나네. 얼쑤 김이나 징징나네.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 작사 작곡.